자기야. <laughs> 뭐해? 와, 잘한다 너. 어, 원투 원투.
내가 잘 할 수 있어? 내가 못할 것 같아? 할 수 있어.
하나, 둘.
까치 뭐라?
하나, 둘.
하나, 둘, 셋.
오.
가. 내가 너 다치지 않게 좀 떨어져 있어.
<laughs>
Oh my god. 세상 편한다.
Oh my god.
오, 오, 여보,
왜?
너무 편하다 이거.
여기서 자. 나는 먼저 집에 가 있고 있을게.
너 이렇게 하늘 본 적 있어?
하늘이 나랑 친하지도 않았는데 왜 봐?
얼마나 좋아, 자기야.
별도 안 보이는 게 서울에서.
진짜 별도 없다. 별은 너한테 있잖아.
일도 없어.